자, 여러분, 가을 숲에 유난히 붉은, 네, 진보라빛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 딱 보니까 어느 애들 같으세요? 엮귀 같죠? 네, 그런데 이렇게 축축 늘어져 있고 키가 굉장히 커요. 네, 이거 보세요. 아, 이렇게 들에 이렇게 서 있으니까 너무 예쁘죠? 얘는 노인장대라고 불리는 털여뀌입니다. 털여뀌. 네, 그래서 이 늘어져 있는 이삭 같은 이 꽃이 너무 화려하고 예쁘죠? 가을 숲에 너무 잘 어울립니다. 가을 숲은 이제 보랏빛의 계절이니까요. 어, 얘는 밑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왜 노인장대라고 불리냐 하면 여기 보면요, 이 마디, 이 보세요. 굵기가. 굵기가 굉장하죠? 그래서 흔히들 잘못 보면 나무인 줄 아시잖아요. 그죠? 나무 같죠? 근데 얘는 마디풀과의, 예, 초본입니다. 초본. 풀이에요, 풀. <laughs> 그러니까 그런데도 이렇게 줄기가 지금 만져보면요, 진짜 딱딱하고, 예, 두껍거든요. 그러니까 옛날 노인들이 이걸 지팡이로 썼다고 해요, 실제로. 그래서 어, 노인 장대, 예, 노인들이 짚고 다니는 지팡이. 그러니까 실제로 이걸로 이제 지팡이를 하면 노인들이 장수한다는 그런 설이 있어가지고 이게 노인 장대라고 불리는 겁니다. 이게 그냥 보면 진짜 나무 같죠. 예, 풀이기 때문에. <laughs> 겨울이 되면 풀과 이제 나무의 차이는 그거잖아요. 풀은 겨울이 되면 다 사라지고, 어, 나무는 겨울이 돼도 저기 느티나무처럼 이렇게 남아있는 거죠. 줄기랑 뭐 이런 것들이 다 남아있는 거고, 그 차이죠. 목본과 초본의 차이는. 얘는 어디까지나 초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좀 헷갈려 하실 것 같아서. 그리고 저도 이렇게 노인장대가 이렇게 잘 자란 걸 몇 년 만에 처음 봐요. 저도 매번 여기를 왔다 갔다 하지만, 야, 너무 반가워서 이렇게 찍어봤습니다. 마디풀과의 털여뀌 노인장대였습니다. 야, 여기 지금 보세요. 너무 예쁘죠? 이 들녘. 하, 봄에는 이 느티나무에 새순이 돋으면서 여기에 이제 애기똥풀하고 아, 그런 그 금낭화가 막 어우러지는 그 시기가 있어요. 그땐 요, 여기가 너무 예쁘거든요. 그래서 매번 같은 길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이 장소가 더욱더 그런 어떤 아름다움이 있는지를 속속들이 알게 되기 때문에 더 많이 정겨운 것 같습니다.